전체적인 모습은 됩니다만은 지금 보이는 것이 저때 이 단계 때 만들어진 모습은 아니, 아닙니다. 한번 쫙 제주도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또 계속적인 화산 활동을 통해서 삼, 사 단계를 거칩니다. 그리고 이만 오천 년 전까지 화산 활동을 하면서 지금의 제주도의 모습이 만들어진 거죠.
아, 나 이런 거에 소질이 없단 말이야. 이렇게 짝짝. 아, 망했다. 아,
야, 작게 여러 개 아니면 크게 하나만.
야, 따라 달라지지 네.
이게 이게 다른 사람 거야?
아닌가?
시끄러.
야,
찍힌 거예요 지금?
도착 발차는 거지.
내가 가방 들어줄게.
없었어. 한 거 같다, 용두암.
어디? 용두암? 아니면 너 여기 살래? 구조대. 어, 구조대. 나 진심 아까 올라갈 때 진짜 내려가고 싶어. 남도도 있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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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내 다리. 아, 다리.
나 말도
공사방해 행위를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는 장소는 공사장 출입문으로 차량 통행에 방해가 되고 있으므로 자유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사장 출입문을 지속적으로 막는 행위는 범법 행위로 형법 제삼백십사 조 일 항 업무방해죄에 해당되어 오 년.
것들이 모아져서 그런 소중한 후원금들을 모아가지고 이 평화센터를 작년에 짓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촛불문화제도 하고 지킴이들 모임도 하고 이렇게 오시면은 안내도 하고 오리엔테이션도 하고 그런 장소로 지금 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 이 사거리가 이 마을에서는 가장 번화가니까 필요한 거 있으시면 <laughs> 네, 코사마트 이용하시고요. 여기 아시다시피 해군기지 찬성하는 분들도 있고 반대하는 분들도 있어요, 마을에는. 그래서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바닷길로 내려가던 농로길이 있어요. 근데 지금 펜스로 막혀져 있는데요. 이제 거기에 지나서 오늘 걸어온 그 사업단 정문이랑 공사장 정문 지나서 그 약간 강정천이랑 좀 더 바닷가 쪽으로 가 조금 더 보고 오늘 내 그 세 시부터 또 운동장에서 행사가 있잖아요. 뭐 체육대회랑 행사 있으니까 거기로 뭐 바로 이동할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해군기지 건설하려고 하는 현장이거든요. 우러비 바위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커다란 화산암 바위인데 그게 하나의 통 바위로 이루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봤을 때 여러 개의 바위가 겹쳐져 있는 것처럼 조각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거는 그 민물하고 바닷물이 서로 이렇게 아니 아니 그 전문 용어 있잖아요. 수화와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해가지고 지금 바위가 세 개 있잖아요. 저게 케이슨이라는 건데 지금은 조금밖에 안 보이는데 저게 어 삼십 미터, 삼십 미터 아파트 십 층 높이의 시멘트 구조물이거든요. 저거를
여기 신상, 신상 털고 있어. 천천히 먹자. 한 대 니도 찍어줄까? 넌 그만 안 찍혀.
자, 그럼 잠깐 쉬시면서 우리 제천간대학교 학생들 공연을 큰 박수 함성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저기 앞에다가 해줘봐.
경찰 아저씨 쟤네 지금 없어. 시키라고 해서 온 건데 이 아저씨들도.
근데 경찰 아저씨들 웃고 싶은데 못 웃고 있어.
같이 끼고 싶다고 지금 가자. 김가가 보고 싶다고.
웃고 싶은데 못
오른쪽으로 있으니까.
하느님, 장미 받으소서. 모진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은혜로이 내려주신 자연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아까 내 차 타고 온 네 명이 있는데 어, 모르는 척하네. 누구 타고 왔지? 타고 오는데 여자애들 있어서 그냥 모르는 척하고 왔는데.
그런 거였냐? 대단하다. 그게 우리였어.
우리 대사리학교 학생이고 어, 저, 저 장혁이라는 친구가 유월에 좀 유월에 다시 오기로 해서 오월에 좀 쉬고 한 명이 이제 없기는 한데 우리는 삼 학년부터 고등학생까지 이렇게 있어. 인사는
마지막 한 번만 듣까?
이거 봐, 나
쌤 화장실 마려 황.
가방, 가방, 가방.
아, 그럼 진짜? 진짜. 진짜 아니죠.
마스미?
도착해서 씻기 시작했고 이십오 분부터 여섯 시 오십 분까지 빨리 씻자고 했는데 소윤하고
근데 한 명이 안 보여. 그러면 한 명은 무장대하고 같이 이렇게 결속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 가족 중에 한 사람은 이 사람 대신 처형을 시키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걸 뭐라고 하냐면 대살, 대신 죽이는 살인. 그 대살이라는 말까지 이렇게 나올 정도로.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 도민들이 무장대한테 이렇게 피해를 당한 건 많지는 않아요. 그 너분숭이라는 말은 요 일대를 갖다가 너분숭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는 이제 생긴 것처럼 이렇게 움풍지다고 해서 움푹지다고 해서 온팡과
삐라를 붙이는 소년을 시켰다 발표하면서 일본 주민들에게 통상을 일으킨 것이다.
어, 잠깐 스탑 마이 신발.
아, 내가 아 해야 되는데 네가 아.
안 된다고 하면 안 짤 거니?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서 안 돼.
와, 진짜 너무. 아, 못 봤어? 못 찍었지. 찍지 못했어, 폰이.